보레가 두 명이 되었어요. 오늘도 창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비는 일주일 내내 계속해서 내리고 있었지요. 다락방에 올라간 보레는 뚱한 얼굴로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집안에만 있는 건 너무 지겨워. 물론 비가 와도 밖에 나가 놀 수는 있지만 보레는 흙탕물에 튀기며 놀고 싶진 않았어요. 다락방에는 가지고 놀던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보레가 아기 때 쓰던 요람과 낡은 가방 같은 것들만 있었으니까요. 보레는 다락방 한쪽 구석에서 아주 오래된 거울을 하나 발견했어요. 아주 오래된 거울 하나를 발견했어요. 보레는 거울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어요. 지루해. 이건 재밌는 거울도 아니잖아. 예전 놀이공원에서 보았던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변하는 거울도 아니었거든요. 보레는 거울을 보면 제일 날린 매를 내밀었어요. 메롱 부르르르 부르르 부르르. 눈을 찡긋 입을 삐죽. 보레는 거울 속 자신에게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지어보았어요. 이봐, 이제 그만하면 됐어. 갑자기 거울 속에서 보레가 소리쳤어요. 그렇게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하면 내 볼이 아프단 말이야. 그러더니 거울 속에 있던 보레가 거울 밖으로 뚜벅뚜벅 걸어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 안녕, 난 에로비라고 해. 우린 다른 게임을 하면서 노는 거 어때? 더 이상 내 볼을 아프게 하지 않는 놀이로 말이야. 세상에 나에게도 이런 신기한 일이 생기더니. 보레, 내가 두 명이나 됐잖아. 보레는 놀라서 침을 꿀꺽 삼켰어요. 우리 숨바꼭질 하자. 에로비 소리쳤어요. 그래. 내가 먼저 술래할 테니까 넌 가서 숨어. 내가 열이 셀 동안 숨어야 돼? 보레는 눈을 감고 숫자 세기 시작했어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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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에로브는 질싸게 거울 뒤로 몸을 숨겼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찾으러 간다. 보레는 눈을 뜨고 에로를 찾기 시작했어요. 어디에 숨었지? 아하, 거울 뒤에 숨었을 거야. 보레는 거울을 향해 살금살금 걸어갔어요. 보레가 거울 뒤쪽을 확 보는 순간 무슨 소리가 들려왔어요.
보레. 아래층에 있는 엄마가 보레를 부르는 소리였어요. 엄마는 슈퍼 다녀올 테니까 거실 탁자에 둔 초콜릿 쿠키 먹고 있으렴. 엄마가 말했어요. 네, 엄마 다녀오세요. 보레가 아래층을 향해 소리쳤어요. 그러자 거울 뒤에 숨어있던 에롭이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초콜릿 쿠키라고 해. 맛있겠다. 에롭은 보레를 앞질러서 우당탕탕 아래층으로 내려갔어요. 에롭이 내 초콜릿 쿠키를 몽땅 다 먹어버릴지도 몰라. 보레도 서둘러서 에롭을 따라 내려갔어요. 보레가 거실에 도착했을 때 이미 에롭은 초콜릿 쿠키를 손에 쥐고 있었어요. 그건 내 쿠키라고! 보레가 소리쳤어요. 하지만 이건 내가 먼저 찾았어. 에롭이 말했어요. 형 욕심쟁이 보레. 에롭이 초콜릿 쿠키를 입에 넣으려고 한 순간 보레가 있는 힘과 초콜릿 쿠키를 낚아챘어요. 초콜릿 쿠키는 공중으로 붕 날아올랐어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에롭이 소리쳤어요. 공중에 있던 초콜릿 쿠키가 거울에 붙은 서랍장 위로 툭 떨어졌어요. 이것 봐. 초콜릿 쿠키가 두 개가 됐어. 보레가 거울에 비친 초콜릿 쿠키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에롭도 거울에 비친 초콜릿 쿠키를 바라보았어요. 좋아. 그러더니 에롭은 서랍장 위에 올라가 거울 속으로 쑥 들어갔어요. 맛있게 먹어, 에롭. 보레가 말했어요. 보레와 에롭은 초콜릿 쿠키를 하나씩 들고 맛있게 먹었답니다. 보레가 두 명이 되었어요.